우리 말씀 볼게요. 성경책 들어봐요. 성경책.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얘기해 줄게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목사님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은 188면에 있습니다. 신약 188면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말씀 못 찾은 친구? 네, 찾으세요. 시간 더 줄게요. 같이 읽을 거니까 우리 시간 걸려서 찾을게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자, 성경책 안 가지고 온 친구들이 있는데 꼭 가져오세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자, 아직 다 못 찾은 친구? 조금만 더 시간 줄게요. 신약 188면에 있어요. 신약 188면. 찾았어요? 자, 우리 4절인데 목사님 한 절, 여러분 한 절 있고 마지막 절 같이 읽을게요. 자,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같이 읽을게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지금 이 시간 목사님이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한번 대답해 봅시다. 아브라함 링컨. 자, 두 번째 토마스 에디슨. 우리가 에디슨 잘 알고 있죠? 자, 세 번째 율곡이. 자, 네 번째 이순신 장군. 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무슨 위인이에요? 자, 이 사람들의 위인전이 엄청 길어. 근데 나라의 독립을, 아니야. 오늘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돈 그만 얘기하세요. <laughs> 네. 정답이 안 나와. 다니엘 뭐야?
자, 힌트! 율곡이랑 함께 돈에 적힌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죠? 네. 우리 다 알고 있지만 이 위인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누가 훌륭했을까? 이 본인들이 훌륭했는데 본인들이 훌륭했지만 그보다 더한 사람들이 있었어. 다 누가 있었어요? 엄마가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이 네 명의 위인들이 잘 자라는 데 있어서 엄마가 굉장히 훌륭한 역할들을 하게 되었답니다. 특별히 이순신 장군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이순신 장군의 어머니 또한 너무나도 훌륭한 일을 감당했고 어머니는 이 아들에게 스스로 일을 시키기 위해서 아주 곱게 바르게 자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엄격하게 이 아들을 훈련시킨 어머니가 바로 이순신 장군의 어머니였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순신 장군은 어떨까? 절대 다른 것에 휘둘리지 않고 나라를 지키는 일에 그리고 올바르지 않는 법에 대해서 맞서 싸운 게 바로 이 이순신 장군이었어요. 이순신 장군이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죠? 엄마의 훌륭한 교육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을 비롯한 이 나머지 세 명 역시 엄마들이 아주 훌륭하게 잘 키웠답니다. 자, 그런데 이 가르쳐주는 어머니 말고도 우리에게도 어머니가 있죠? 우리 어머니도 잘 가르쳐 주시나요? 아니요라고 하면 큰일 나, 얘들아. <laughs> 네. 자, 너무나도 잘 가르치는 부모님이 있고 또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는 사람 누구 있죠? 아빠가 있고 또, 야, 이거 목사님 실망, 목사님 얘기가 안 나오는데? <laughs> 말씀을 전해주는 목사님도 있고 또 누가 있을까? 하나님이 나와야지, 얘들아. 자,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자, 택진아. 목사님 정말 힘들어. 한 번만 더 하면 바로 나올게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는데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으로 가르쳐 주시죠? 무엇으로 가르쳐 줘? 너 다 알잖아. 무엇으로 가르쳐 줘? 말씀으로 가르쳐 주세요. 이 성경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에게 또 뭘 알려주실까요? 지난주에 배웠어. 지난주 암송 구절이 뭐였어요? 맨 마지막에 뭐가 되리라? 우리 보고 뭐라 되라고 하셨어요? 증인이 되라고 하셨잖아요. 그 말씀에 따라 우리가 오늘 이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빨리 넘길게요. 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며칠 동안 이 땅에 계셨죠? 30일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어떻게 되세요? 두 글자로? 승천. 정확히 기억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40일 이후에 승천하십니다. 이때 누가 따라다녔을까? 제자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40일 동안 뭐 했을까요? 광야에서 금식한 거 아니고요. 말씀을 따라 듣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택진아, 재윤아, 너네 둘 잠깐 뒤로 나가 있어. 자, 예배 집중할게요. 말하지 말고. 자, 그만. 자, 똑바로 서 있으세요. 지금 뭐 하는 거야? 둘 다. 자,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얘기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 어디로 가라고 하시죠? 지난주 배웠죠? 사마리아와 어디까지? 땅끝까지. 지난주 했던 말씀이야, 여러분. 자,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뭐가 되리라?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어요. 자, 이것을 듣고 제자들이 이제 어디로 갔을까요? 제자들이 어디 모였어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였어요. 이때가 오순절이었어요. 오순절이 뭐냐면 절기예요, 절기. 그래서 이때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우글우글 막 사람들이 모였어. 그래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뭐 하기 시작했을까요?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요엘서에 예언한 것처럼 기도할 때 뭐가 이루어졌을까요? 누가 나타나요? 성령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들에게 뭐가 떨어졌어요? 불이 떨어지기 시작했다고 해요. 여러분, 기도하다가 불이 떨어진 적 있어요? <laughs> 네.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타지 않아요, 여러분? 네. 이 성경에서 나에게 기도할 때 불이 떨어진다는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뜨겁게 기도할 때 누가 만나주세요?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경험이 있기 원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이따 대답해 줄게요. 이 성령 충만하게 뜨거운 기도를 하다가 갑자기 사람들이 말을 할 거 아니야. 자, 기도는 우리, 자, 기도할 때 무슨 언어로 해요?
혹시 영어로 하는 사람 있을 수 있어요. 네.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네. 인도어를 하는 친구도 있고 뭐 많을 텐데 우리는 우리나라의 언어가 뭐죠? 한국어를 하잖아. 자, 이스라엘 사람들도 언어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어요. 열심히 헬라어로 하는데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불이 떨어지고 성령 충만하니까 갑자기 언어가 어떻게 돼요? 샬라 샬라? <laughs> 네. 언어가 갑자기 바뀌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이 언어를 뭐라 그러죠? 우리는? 방언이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방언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일까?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일까? 너네 방언 알아들을 수 있어? <laughs> 그 방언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목사님한테 오세요. 한번 배워볼게요. 네, 방언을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이지만 전 세계 다른 언어로 번역되었다고 이때 성경은 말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무슨 언어로 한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언어를 하고 있는데 그 언어가 실제로 어디에 있던 언어예요? 전 세계 곳곳에 있는 언어로 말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말이 될까 안 될까? 어떻게 될까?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시키는 거야. 뭘로? 뭐라고 했어? 이 제자들 보고 어디 가라고 했어요? 사마리아와 끝이 아니지? 어디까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했어. 이때 이 제자들이 열심히 기도를 했던 이 순간에 말이 트이게 하고 방언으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른 나라의 언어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때 이 뜨거운 기도를 했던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되었을까? 이미 알고 있잖아. 여기서 이 은혜 받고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은 전부 전 세계로 떠나게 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이 전하실까요? 사람이 전할까요? 궁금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복음은 놀랍게도 누구에게 허락하셨어요? 우리 사람에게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물론 이 복음을 전할 때 누가 도우실까요? 하나님께서 도우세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 오순절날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방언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해야 돼요, 이럴 때. 자, 우리는 이 복음을 누구에게 전해야 될까요, 그러면? 친구들, 또 부모님들 중에서도 믿지 않는 부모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제일 중요하게 먼저 전도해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 가족이에요. 항상 아빠를 위해 기도하나요? 엄마를 위해 기도하나요? 혹시 믿지 않는 부모님이 있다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다음 달 이제 3월이 되면 우리 어딜 가죠? 학교를 가게 됩니다. 네, 이제 학교를 가게 될 텐데 이 학교에 가면 뭐 해야 돼요? 놀아야지. 놀고 공부도 하고 친구들과 친해지고 알아가야 돼요. 그런데 이것 중에 우리는 항상 뭘 생각해야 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명령 뭐 하는 거? 증인이 되는, 복음을 전하는 이 사역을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4월에 가면 우리가 또 뭐가 있죠? 친구 초청잔치가 있어요. 그때 많은 친구들을 우리가 또 전도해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 사람에게 시킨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 넘어가네요. 네. 자, 우리 같이 죄송해요. 읽어볼게요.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아멘. 누가복음 4장 18절 오늘 암송 구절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임하게 하세요. 우리가 뭐 할 때? 기도할 때. 뜨겁게 기도할 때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뭐 할 수 있는 힘을 주실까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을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게 쉬울까 어려울까? 두렵고 떨려요. 부끄럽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를 누가 도우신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시니까 우리는 담대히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아마 학교에 가면 쉽지 않을 거예요. 또 다 들어줄까요? 애들이 따라올까? 거절도 당할 거야. 이 거절을 당해본 사람만 알아. 얼마나 아픈지. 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또 위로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만 믿고 내가 실패하고 어려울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누구만 할 수 있다고요? 우리 사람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아까 구호를 안 외쳤는데 우리 한번 구호 외칠게요. 오른손 들고 구호 외치겠습니다. 시작! 성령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성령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벌써 3월이 다가왔습니다. 주님, 학교에 가야 합니다. 두렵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 주님, 특별히 지난주 이번 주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복음 전도입니다. 주님, 그것을 알게 하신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담대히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일산교회 초등부가 더욱더 가득 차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이 더욱더 많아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